요즘 눈에 띄는, 아니 귀에 걸리는 광고 음악이 있습니다. 일단 들어보시죠.
강렬함, 부드러운 첫맛에 한 번, 강렬한 끝맛에 두 번.
어린 시절 꽤나 좋아했던 노래인데 그래서 또 많이 듣고 또 가수의 해당 음반까지 샀던 저였습니다. 근데 몇 년 전 이 노래에 대한 숨겨진, 아니 이젠 다 드러나 있지만 많은 분들이 모르는 사연이 있습니다. 일단 본곡에 대한 설명부터 드리죠. 해리 닐슨의 최대 히트곡인 Without You는 1971년 가을에 발매가 된 곡으로 이듬해인 1972년 2월 4주간 빌보드 핫100 1위에 올랐습니다.
No, I can't forget this evening or your face.
그의 처음이자 마지막 빌보드 핫100 넘버원 송인데요. 4주면 대단한 거예요. 1주도 못 올라간 곡과 가수가 부지기수입니다.
Can't live if living is without you.
그리고 1973년 그래미 어워드에서 Record of the Year 후보에 올랐고 최우수 남자 팝 보컬 퍼포먼스상을 받게 한 곡입니다.
And the winner is Without You by Nilsson.
Thank you very, very much.
노래는 오랜 시간 많은 사람들로부터 사랑을 받았고 또 180여 명이나 되는 아티스트들이 불렀으며 20여 년 뒤인 1994년 팝의 디바 Mariah Carey가 불러서 빌보드 핫100에서는 3위에 머물렀지만 전 세계적인 히트를 해서 해리 닐슨보다 더 큰 성적을 이뤄냅니다. 아주 팝의 명곡이 된 것이죠. 그러던 어느 즈음엔가 저는 Badfinger의 Carry On Till Tomorrow에 빠져 그들의 CD를 구입하게 됩니다. 왜 갑자기 Badfinger가 나오냐?
생뚱맞죠?
좀 더 들어보시죠. 일단 저는 가성비 구매를 위해 베스트 앨범을 구입했는데요. 베스트 앨범인데도 귀에 익은 곡이 그리 많지 않았어요. 그도 그럴 것이 Carry On Till Tomorrow 같은 경우도 국내에서나 인기가 있었지 외국에서는 큰 반응을 얻지 못한 곡입니다.
Carry on to tomorrow. There's no
밴드의 주축인 탐 에반스와 피트 햄이 만들었고요. 링고스타가 출연하는 영화 The Magic Christian의 오프닝 곡으로 폴 맥카트니가 사이먼 앤 가펑클 스타일을 주문했다고 하고요. 그가 직접 프로듀싱을 했습니다. 어쨌든 CD를 샀으니까 하나씩 다 들어보잖아요. 아, 근데 어디서 많이 들어본 노래가 있는데 좀 순박한 느낌이 드는 거예요.
Well, I can't forget this evening and your face when you were.
그게 바로 Without You입니다.
I can't live If living is without you,
아니, 이 노래를 배드핑거가 불렀어? 하고 막 자료를 찾아보았죠. 그 결과 이들이 원곡의 주인공이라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아, 그럼 해리 닐슨 거는 커버곡이네. 아유, 근데 노래를 참 잘 편곡을 했네. 그랬습니다. 아, 그리고 남의 노래로 1위를 했네. 했지요. 근데 거기까지만 알았으면 좋았을 텐데 아니죠. 뭐 좋고 말고는 아니고 노래에 대한 더 자세한 내용을 알아가면서 해리 닐슨의 안 좋은 모습을 발견하고 말았습니다.
can't live. If living is without you.
이야기의 시점을 곡의 처음인, 즉 배드핑거의 시간부터 들어가 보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Without You를 중심으로 요점만 간추려보죠. 웨일즈의 록그룹 배드핑거는 1961년에 결성이 되었고요. 다른 이름으로 오랜 시간을 무명 활동을 하다 1967년 배드핑거로 활동을 하였고, 비틀즈의 눈에 띄어 1968년 애플 레코드사와 계약을 합니다.
If you want it, here it is. Come and get it.
여기까진 좋은데 이후 활동에 짝퉁 비틀즈, 제2의 비틀즈 소리를 들어요. 애플 레코드에다가 비틀즈의 멤버가 프로듀싱을 하니까 그런 소리를 듣는 것은 어쩌면 당연한 것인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비틀즈의 그늘에서 벗어나려고 무던히 애를 씁니다.
No matter what you are, I will always be with you.
그러던 중 밴드의 멤버 피트 햄과 탐 에반스 둘이 각각 만들어 두었던 곡을 합쳐서 Without You를 만들었습니다. 비틀즈가 좋아하는 가수라는 이유로 가끔 미국의 비틀즈라 불리던 해리 닐슨이 마침 영국에 있었는데요. 비틀즈랑 친했대요. 그는 애플 레코드에 놀러갔다가 이 곡을 녹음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처음에는 비틀즈의 곡인 줄 알고 마음에 들어 했답니다. 그래서 자신도 그 곡을 미국에서 발매하고 싶다는 의사를 냈고 원작자인 배드핑거도 흔쾌히 수락을 했습니다. 배드핑거 입장에서도 반가운 일이죠. 자신들의 곡이 인정을 받은 경우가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게 불행의 씨앗이 될 줄은 아무도 몰랐습니다.
I can't live if living is without you.
해리 닐슨의 Without You가 대박이 나자 그는 입을 씻고 나몰라라 합니다. 저작권료를 지불하지 않는 것이었죠. 원곡에는 없는 현악을 추가하여 다른 곡이 되었기에 돈을 줄 수가 없다는 주장이었습니다. 뭐 들어보면 아시겠지만 느낌이 많이 다르긴 해요. 해리 닐슨의 곡에서는 애절한 절규가 느껴지는 반면에 원곡은 그냥 술 한잔 마시고 친구에게 하소연하는 것 같습니다.
Can't live, can't live anymore.
애초에 해리 닐슨은 피아노 솔로의 곡으로 만들고자 했지만 프로듀서가 오케스트라를 넣어서 더 극적인 효과를 주었다고 합니다.
어쨌든 밴드는 소송을 걸었고요. 한참의 시간이 지나서야 그 권리를 인정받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배드핑거의 피트 햄은 1975년 음반계약과 매니저 문제로 경제적인 어려움과 스트레스로 인해 스스로 생을 마감한 이후였고요. 또 다른 저작자인 탐 에반스는 후에 Without You의 저작권에 대한 다른 멤버와 또 매니저와의 분쟁으로 다투다가 1983년 역시 스트레스로 인해 친구 피트 햄과 마찬가지로 스스로 삶을 중단합니다. 이런 이야기로 배드핑거는 팝 역사상 가장 불운한 록밴드로 이야기되고 있습니다. 이 얘기를 알고 나서 해리 닐슨을 다시 보게 되었고요. 일부러는 그의 노래를 찾아 듣지는 않게 되더라고요. 근데 왜 맥주 광고에서 이 노래가 나와가지고 이렇게 썰을 풀게 되네요. 재밌는 사실은 저도 아주 어렸을 적에 이 노래의 제목이 여자 이름은 켈리인 줄 알았어요. 아유, 켈리를 무지 사랑하나 보다 그랬습니다. 이 곡은 우리나라 가수인 정미조 씨가 1973년 번안곡으로 불렀습니다.
너와의 지난 추억을 나는 잊을 수가 없. 진정 나는 살 수 없어요.
또 몰랐던 사실인데요. 서울대 출신의 에스더가 영어로 불렀네요.
Can't live if living is without you. No, I can't forget this evening. Oh, your face is your.
여기까지 발라드 명곡 Without You에 대해서 잠깐 알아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궁금한 팝송 이야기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